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레고리사에서 나온 발토로 65 그리고 데바 60 사이즈의 디팩이 어떤 사이즈가 잘 맞는지 저희 기준을 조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도 인터넷으로 이 가방을 사고 나서 어떤 사이즈를 넣어야 되는지를 굉장히 많이 검색을 해봤어요. 근데 보통 이 발토로 65 사이즈 같은 경우는 미스테리 월사에서 나온 S 사이즈가 적당하다라는 것도 있고 M 사이즈도 뭐 괜찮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일단 저희는 미스테리 월사에서 나온 디팩 M 사이즈를 넣어놨습니다. 이 안에 이 위에도 이제 굉장히 재질이 부드러운 M 사이즈 디팩을 하나 넣어놨고요. 꺼내보면은 자, 미스테리 월사의 M 사이즈 디팩입니다. 이거를 지금 이 안에 넣어놨는데 크게 무리가 없는 것 같아요. 옆에서 봐도 얄쌍함이 없어지지도 않고 뭔가 뚱뚱해 보이는 느낌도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저희는 일단은 M 사이즈를 넣어놨고, 데바 60 사이즈 같은 경우는 스몰 사이즈가 확실히 괜찮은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이렇게 데바는 스몰 사이즈를 넣어놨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이 안에 쏙 들어가고 뚱뚱해 보이지도 않고, 이 위에도 똑같이 미스테리 월사에서 나온 S 사이즈 디팩을 넣어놨어요. 이렇게 스몰 사이즈 쏙 들어가고 옆모습을 보더라도 전혀 뚱뚱함이 없죠. 그리고 열어봐도 앞부분을 감싸주듯이 이 안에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. 그러면 한번 이제 교체를 해볼게요. 발토로 65에다가 M 사이즈를 빼고 S 사이즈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연히 들어가겠죠. M 사이즈가 아까 들어갔었기 때문에. 그리고 뭔가 착 감싸주면서 안에 쏙 들어가는 느낌이 굉장히 일단은 좋아요. 그리고 가방도 굉장히 얇아지고. 근데 S 사이즈도 좋지만 M 사이즈를 넣어도 크게 모양이 변하거나 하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수납할 게 조금 많으실 때는 M 사이즈를 넣으셔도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. 보시다시피 앞부분은 이 정도까지 들어가고 양옆에 여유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. 딱 맞아 떨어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max로 물건을 넣을 때는 M 사이즈가 적당한 것 같고, 뭔가 조금 넣을 게 많이 없는 날, 그런 날은 S 사이즈를 넣어도 무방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M 사이즈를 넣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미스테리 월사의 S 사이즈 디팩을 하나 더 추가로 넣었고요. 요거는 M 사이즈네요. 죄송합니다. 둘 다 M, M 이렇게 넣었어요. 닫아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닫아서 옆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려도 뭔가 언밸런스 하진 않죠. 이 안에 잘 들어가요. 그렇기 때문에 M 사이즈를 한 번쯤 생각해 보셔도 될 것 같고요. 요 아래는 기본적으로 저희는 침낭 넣는 데는 이제 뭐 패딩 같은 잠바를 넣고 다닙니다. 아직 캠핑을 저희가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안에는 패딩을 넣고 다니고요. 데바 60 사이즈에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S 사이즈, 미스테리 월사에서 나온 S 사이즈 디팩을 넣고 또다시 S 사이즈 미스테리 월 디팩을 이 안에 이렇게 넣겠습니다. 딱 맞아 떨어지죠. 그러면은 M 사이즈하고 S 사이즈가 실제로 얼마나 크기 차이가 나는지를 좀 보여드릴게요. 이쪽이 M 사이즈 그리고 이쪽이 S 사이즈인데 옆모습만 봤을 때는 두께 차이가 조금 있죠. 두께 차이가 있어요. 그리고 앞모습을 봐도 이렇게 요 앞에 S 사이즈가 딱 들어가고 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. 위에서 크기 차이가 좀 보이시죠? 이렇게 M 사이즈가 이 정도 더 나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사이즈 규격이 인터넷 홈페이지에 나와 있지만 사실 그거를 느낌으로 느끼기에는 아직 조금 저는 부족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사봤는데 옆부분을 보여드려도 M 사이즈는 확실히 앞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고요. S 사이즈는 뭔가 이렇게 압축이 되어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종합 결론을 한번 내려보면 일단은 데바 60에 M 사이즈는 무리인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S 사이즈가 딱 맞아 떨어지는 사이즈고, 발토로 65 같은 경우는 S나 M 둘 다 사용하셔도 되는데 넣을 게 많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은 이런 이제 M 사이즈를 넣으셔도 외관상이나 그리고 보여지는 부분이 크게 무리가 되거나 아니면은 자쿠가 잘 안 닫힌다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무난하게 넣으실 수 있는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. 옆에서 보셔도 이 정도 사이즈가 눈에 보이시고요. 그럼 이 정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